말씀의 제목은 열매와 껍질입니다. 가을은 결과의 계절입니다. 그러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노력을 하고 그 결과를 보는 때라는 것이죠. 결과. 인생에는 수많은 결과들이 존재합니다. 건강검진을 받으면 건강검진의 결과, 공부하는 학생인 경우에는 성적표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사업을 하는 사람들은 예산을 집행하거나 또 결산을 하는 때가 바로 이때라는 것이죠. 그런데 삶의 과정과 결과도 있다. 특히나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삶이 있고 하나님께서 형통케 하시는 삶이 있다. 능력이 유한한 정해져 있는 사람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겠습니까? 아니면 능력이 무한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인생이 좋겠지요. 그럼 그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생을 도우실까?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인정을 받을까? 오늘 다윗은 그 기록을 남겨두었습니다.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철을 따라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시냇가와 같은 어떤 수분을 공급해주는 그런 역할이 인생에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그 역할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율법이라는 것이죠. 사람의 도움은 어떻다고요? 유한하다고요. 그러나 하나님의 도움은 무한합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야 형통하고 하나님의 인정을 받는데 그 하나님의 인정을 받는 사람은 무엇을 한다고요? 하나님의 율법을 즐거워하고 주야로 묵상을 합니다. 세상은 돈 또는 돈 이외에 보이는 것들의 자산, 그리고 어떤 많은 가격이 책정된 그것을 갖고 있는 사람을 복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은 그러한 복일 수도 있겠지만 사람이 만들어내지 못하는 무형적인, 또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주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하시는, 주시는 복입니다. 하나님의 복을 받기를 원하십니까? 내게 없는 것을 구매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복이 아닙니다. 먼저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에 비중이 있어야 하는 그런 삶을 알았을 때 복의 기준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인지 아닌지 확인할 수 있는 지식을 갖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그 지식이 없기 때문에 누가 속여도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식이 있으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율법이 있으면, 아, 이것은 단순히 사람이 주는 것이구나. 아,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아셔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구나. 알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인정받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형통함을 경험하기를 바라십니까? 반드시 그의 율법, 하나님의 율법을 즐거워하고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십시오. 그러면 어려워도 그 결과는 형통했다 또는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셨다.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와 같이 청청함을 유지하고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으로 인하여서 불평보다 원망보다 감사가 더 커지는 삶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